히, 누나가 왔어. 이번에 저희가 우족을 만들었는데 너무 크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맛있는 우족을 하나씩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족이 얼마만 하냐? 우와, 거의 너네 얼굴만 해. 자, 피치 하나 가져가. 마초야, 이거 마초 거. 우와, 엄청 크네, 우족이. 우리 뚱이는 큰 거 줘야지. 뚱이 어딨어? 뚱이야! 뚱이야, 아직 못 받았지? 우와, 뚱이도 엄청 어마어마한 자이언트 우족. 우와, 이거 입에 안 들어가. 먹어, 먹어. 뚱이야, 뚱이 거야. 얘 갖고 들어가. 자, 뚱이야. 뚱이야, 이거 먹어. 놔두고. 어. 난리 나심, 난리 나심. 아이고, 난리 나심. <laughs> 아, 도도 거 제일 큰 거 남겨놨지, 누나가. 어이, 이거 봐. 도도야. 이게 뭐야, 이게, 이거에. 어? 들어갈까? 어. 우와. 도도야, 엄청 큰 거지? 도도 좋겠다. 럭키. 도도가 옷이 지금 옆에가 옆구리가 터졌는데 삼 일만 있으면 이제 밤에 영하로 안 떨어진대요. 그래서 오늘까지만, 내일까지만 입히려고. 도도 왔어? 왔어, 도도야? 도도야. 도도 기준으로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먹는 우족입니다. 아, 길동이 있었어. 길동아. 길동이는 우족은 없는데 오빠들 먹고 남긴 양갈비뼈. 근데 길동이 이거 너무 큰데? 길동이 얼굴보다 더 큰데? 이거 먹을 거야? <laughs> 갖고 가. 길동아. 우와, 엄청 크다. 이거 누구 거야? 누구 거야? 언니 좀 주면 안 돼? 먹어, 먹어. <laughs> 요가 자세. 야, 너네 왜 전부 다, 다 여기 들어와서 먹어? 뚱이, 니 거 왜 여기 갖고 와서 먹어? 먹어, 먹어. 먹어봐. <laughs> 아이고, 잘 먹네. 야, 저 도도 뜯는 거 봐라. 아이고, 뜯는 거 봐라. 어? 너무 커, 뚱아? 커서 먹기 힘드니? 비치야, 넌 숨어서 먹어? 이야, 비치, 비치 거도 비치 얼굴만 하다, 야. 지저분하네. 이제 내일 모레면 거의 추위 다 끝나서 너저분하게 넣어줬던 거 이런 거 다 치워줘야지. 먹어, 먹어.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응? 마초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누구 거야? 마초 거예요. 어, 건들지 말까? 이거 누구 거예요? 마초 거예요.
먹어, 먹어. 맞춰. 맞춰야. 아, 먹어. <laughs> 아, 네 거야. <laughs> 알았어, 누나 갈게. 먹어. 맞춰, 먹어. 안녕.